샬롬 샬롬.
샬롬 샬롬.
아, ABS 특강 다섯 번째 코람데오 לפני אלוהים 혹은 לפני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이십일 강에서 여덟 번째 여호와 앞에서 뭘 해야 되느냐? 마음을 쏟으랍니다. 마음을 쏟으래요. 쏟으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매일 가죠. 그죠? 하나님 앞에 매일 가는데 하나님 앞에서 뭘 해야 되느냐? 그걸 가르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게 코람데오인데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 마음을 쏟으래요. 이게 내 마음을 어떻게 쏟느냐? 네, 마음을 쏟느냐? 이 그게 성경에 이제 여러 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선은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 그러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피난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피난처. 또 하나는 내가 마음이 슬퍼서 마음이 슬퍼서 안 쏟아낼 수가 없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에 보면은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이게 토하라고 샤파크 씁니다. אשפוך לשונך לפניך 그러죠. אשפוך 이게 샤파크 쏟다는 거예요. 시편. 에, 그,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셸라. 이 피난처 그러면 그냥 똑같이 도피처 피난처예요. 그래서 에, 하싸 동사인데, 마하싸, 하싸 동사인데 피하다. 피난처다. 이 피난처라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피난처가. 이 피난은 이게 뭐냐면 환난 중에서 피하는 거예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환난이 일어나는데 이 환난은 차라 동사예요. 차라. 차라라는 것은 소통이 안 되는 게 막혀 있다는 거예요. 외부와 차라인다는 거예요. 차라. 차라는 것은 쪼이고 생활이 쪼이고 차단되고 그런 것도 다 하나님의 숙제예요. 사실은 과정이고. 여러분들 하나님한테 큰 기도를 했다면 더 큰 쪼임이 오고 큰 또 어떤 이 차단이 오고 외부가 차단이 오고 그래요. 그것을 찬양으로 풀어내고 또 단련으로 풀어내고 믿음으로 풀어내고 그러면서 점점 성장해 나가는 거지. 그럼 쓰임을 받아요. 왜 그러냐? 하나님 쓰여, 쓰, 여러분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쓰려고. 준비 안 된 사람 안 써요. 절대로. 많은 고생을 하신 분들은 다 쓰잖아요. 많은 고생하신 분들. 그거 숙제인데 그게 싫어서 그냥 헬라 세상에 젖어가지고 그냥 그러면 직업을 선택해도 그런 걸 하시는 게 좋아요. 하나님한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 절대로 쓰임받지 못하는 직업도 있어요. 그런 데는 하지 마셔야 돼요. 주일 성수도 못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전에 제가 직장 다닐 때 그분은 지금 장로님일 거예요. 그, 그분은 아주 엄청 부자고 엄청 똑똑하고 지금도 잘 사셔요. 뭐 마흔 살은 넘었을 텐데 믿음도 좋게 좋을 거예요. 근데 지는 자기는 주일날 교회 갔다 오고 우리들은 일반 사원이에요. 일반 사원인데 주일날 나오는 걸 원해. 원해가지고 뭘 뭔가 하는 걸 원했고, 그러면 와가지고 썩 교회 갔다 와서 아유 힘들어. 뭘 이렇게 열심히 해. 그러고 저기 아이스크림 아이스케이크 하나씩 줘서 가요. 그럼 그 사람 지금 저 알죠? 우리나라에서 아주 불치로 커졌죠? 전 제가 기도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가 되라고. 그렇게 됐죠? <laughs> 저 지금도 그렇게 기도해요. 여기 기보초 했어요. 기보초. 근데 이제 제가 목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주일 성수하게끔 하십시오. 장로님, 회장. <laughs> 지금 <laughs> 그럼 쓰. 자, 그래서 환난 때에 하나님한테 피해야 되는데, 하나님한테 피해야 되는데 누가 많이 피하냐면 아주 독특한 사람들 피해요. 여기 나와요. 시편 육십사 편 십 절에, 십 절에 의인이 피한다 그랬어요. 의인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의인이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많은 의인이야말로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그러죠. 왜? 불의에 항거하는 게 의로운 거니까. 이, 이스라엘에서 체데크가 뭐라고 했어요? 공의 겸 또 구제예요. 구제. 기부하는 거. 구제. 구제하는 거예요. 구제, 뭐 남지도 않는데, 그 구제, 진짜 안, 남지도 않은, 안, 안, 않을 텐데 구제를 해요, 그게. 네. 그게 아주 실상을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의인들이. 정직한 자들이 천국에 간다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의인들이 천국에 간다고, 간다고 분명히 써 있어요. 정직한 자들이 흑암 중에 빛을 낸다고 분명히 써 있어요. 의인들이 흑암 중에 사는데 빛을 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저는 감히 <laughs> 너, 너는 가라! 그래서 이제 가는데 저 객지로 처음 객지로 너무너무 두려워서 백일기도로 산에 꼭대기 올라가서 했어요. 새벽에 추운 겨울에 가서 백일기도. 어떻게 갑니까? 준비가 안 됐는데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객지에 여기서 떠났어요. 어, 거기 가서 제가 뭐 할 건데요? 답 좀 주세요. 그랬더니 너 한번 의인 좀 돼봐. 이런 마음이 왔어요. 근데 그 의인이 뭔지 몰랐어요, 그 당시에. 의인이 뭔지. 의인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
그래 알고 보니까는 거기서 있는 동안에 뭐 공부를 하게 했어요. 어, 꼼짝도 못하게 메르스에 걸렸어요, 저 진짜로. 숨이 안, 숨이 안 쉬어지니까 누워서도 설교하고 일어서서 숨하고 또 누워서 설교하고 그렇게 돼요. 숨이 차가지고 그냥 여기서 뭐 걸려서 안 나와요, 가래가. 그래서 메르스 환자가 나갔다 해서 병원에 갔더니 당신 여기 다 폐 다 상했습니다. 씨오피디로 변했고요. 약 먹어야 되면 큰일 납니다. 그때부터 마스크 썼어요. 저 지금까지도 마스크 써요. 코로나 그 이전부터. 그래서 공부 안 했었어요. 죽으면 죽으라 그러고. 예전 거 다 버리는 게 공부였었어요. 예전 거 다 버리는 게 반년 시간이 다 지우는 게 지금도 지우고 있어요. 자, 의인들이 흑암 중에 빛나는 그런 정직한 데 가서 영생으로 가는 그 시대에 쓰임받는 불의에 항거하는 의인들이 피난처로 간답니다. 왜요? 환난을 당하니까. 환란 때. 피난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제가 봉독을 해볼게요. 여기 상당히 중요한 구절이 나와요. 피난처 아주 간단히 끝납니다. 피난처가 아닌 것은 뭐냐? 신명기 삼십이 장 십칠 절에, 그 다음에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칠 절 두 군데를 보셔야 되는데 삼십칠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그들의 신들이, 이 신들이 뭐냐면 그들의 신들이, 신이 엘로힘으로 나와요. 엘로힘은 보, 보통 명사 복수형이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원래는 우리나라 말로 하나님, 하나님이죠. 엘로힘은 가나안 신의 이름이었었어요. 그게 이제 우리, 우리, 우리 창조주의 이름은 여호와라고 우리가 이민대로 부르지만 엘로힘은 가나안의 신들이었었어요. 근데 이 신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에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의 피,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나와요. 그들의 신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신들이 엘로힘이 어디 있고 어디 있느냐 이거예요. 피난처가 어디 있냐 이게. 그들 그, 그 엘로힘이 니들 피난처가 되겠냐? 근데 그 십칠 절에는 어떻게 써있냐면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신. 이게 신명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 근래에 일어난 신이 잡신들을 우상을 해요. 아, 성경에 신들 많은데. 많지. 근래에. 근래가 뭐야? 화단 조금 앞서, 너보다 조금 앞서 나온 신들이야.
신은 오로지 나 하나밖에 없다고 성경에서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고 했었고, 근래에 만든, 만들어낸, 니들이 만들어낸, 다시 봉독할게요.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신, 새 신, 근래에 일어난 새 신이 뭐예요? 우상들이야. 이 성경에 많은 신들 나오는 게 그거 뭐예요? 뭐예요? 창조주 같은 신. 아니요. 창조주는 오로지 신은 하나고, 근래에 다시 뭐예요? 근래에 일어난 새 신. 근래에 일어난 새 신, 마귀들, 우상들. 그게 인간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우상과 창조주의 절대절명의 그런 차이. 우리들이 만드는 근래에 만드는 새 신, 엘로힘. 알겠죠? 그런 자들한테 피하면 안 된다. 피난처. 여호와 앞에 마음을 왜 쏟아요? 마음이 슬퍼서 쏟는 거예요. 이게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 한나 나오죠. 헨, 헨, 은혜가 많은 한나라는 여인이 아, 애를 못 낳아, 애를 못 낳아. 그냥 삼 년이 돼도 안 낳아, 못 낳아. 그래서 아들을 바치잖아요. 엘리자상에 보니까 아니, 아니, 저기, 아, 뭐 맨날 뭐 그런 술 취했냐? 그랬더니 아니야, 난 마음이 슬퍼서 그렇다. 술 취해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여기에 케샤트 로하오, 마음이 이 완고하다, 강팩하다. 이 강팩이 뭐냐면 바로도 이 마음이었었어요. 나 정말 애 못 낳고 말이에요. 맨날 그냥 새벽 기도 나와서 이게 정말 했는데 애도 안 들고 말. 이거 이게 우리 칠거지악, 한국의 칠거지악이 저기 유대계 애 못 낳으면 그냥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게 말이, 말이 됩니까? 하나님 마음이 이렇게 됐어요. 술 먹은 게 아니에요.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상태거든요. 그게 마음 쏟은 거예요. 마음을 쏟노라 그래서 무슨 소리예요 내가 말씀을 하셔도 너무하셔 이런 뜻인 거예요. 마음이 슬픈 거예요. 완고하다. 내가 마음이 그렇게 완고해졌다. 목이 곧아졌다. 그런데 어, 히브리라는 뜻이 통과하다는 뜻도 있지만 분을 내다 분기라는 의미도 있어요. 분을 내다. 에, 화를 내다라는 의미단 말이에요. 왜 화를 내냐면 나의 마음을 넘어섰어. 화가 통과했어. 나의 믿음을 통과해버렸어. 화로 열딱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통과예요. 나쁜 의미로 보면은 분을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 자기의 감정을 갖다가 폭발해서 넘어간 거야.
그게 히브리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분기가, 분기가 맹렬하다고 그렇게 했어요. 분기가 맹렬하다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곱이, 야곱이 이제 하늘나라 가기 전에 자손들한테 축복을 하는데 레위 지파한테 그 어떻게 뭐냐면 여동생 디나 사건 때문에 그거 사실 그 뭐야 억울하겠지만은 그 이제 표피를 자르고 못 걷게 하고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너, 너는 분기가 아주 맹렬하다고 레위한테 그래요. 응? 히브리가 퀘셔트. 그 감정이, 감정의 한계를 넘어가지고 너가 아주 강탁해가지고 저주를 해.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돼? 어쨌든 레위가 나중에는 회복은 돼요. 어? 모세 편에 들어와서 회복은 되지. 그죠? 모세 편에 들어와서 회복은 돼요. 레위 지파가. 자, 그렇다시피 이 마음이 슬프다는 것은, 슬프다는 것은 감정이 오버됐다는 거예요. 감정이 오버됐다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가 있죠. 사람인데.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피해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을 쏟는 거예요. 마음이 슬퍼서 마음이 아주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지금 쏟아낼 뿐이지 이게 내가 지금 술 먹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보면, 보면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 나는 마음이 슬픈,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하고 샤팍 나의 마음을 쏟은 것뿐이오니 통한, 통한 것뿐이오니 샤팍 쏟아낸 것뿐이오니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니까 오늘 결론 내립니다. 여호와 앞에 하나님과 기도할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의인들도 피난처로 가는데 여러분 피난하세요. 어려운 일 있으면. 한나도 사무엘 어머니 한나도 마음이 이렇게 속상해서 그냥 애 좀 낳게 되라고 통사정화 할 때 그 소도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쏟았거든요. 쏟아봅시다. 할렐루야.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